안녕하세요. 주타로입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셔서 항상 늘 감사합니다. 이번 주제는 주변에 나에게 호감이 있는 상대가 있을까? 이 주제는 구독자님께서 요청해 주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실 때는 댓글에 남겨주시든지 아니면 카톡으로 남겨주신다면 그 주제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제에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주변에 나에게 호감 있는 상대가 있을까? 자, 1번부터 5번까지 보이시는 번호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자, 다 선택하셨으면 1번부터 리딩 해보도록 할게요. 주변에 나에게 호감 있는 상대가 있을까? 1번 분에게 주변에 1번 분을 호감 있게 생각하는 상대가 있을까요? 있다고 합니다. 오, 그러면 1번 분이 알고 있는 상대인지 아니면 1번 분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상대인지 한번 볼게요. 네, 1번 분이 알고 있는 상대인 것 같아요. 알고 있는 상대이기 때문에 1번 분이 생각하시는 그분들 중에서 왠지 저분일 것 같아. 왠지 저 사람일 것 같아. 상대일 것 같아요. 그럼 그 사람이 1번 분을 어떤 마음으로 호감을 갖고 있는지, 어떤 마음인지 한번 볼게요.
1번 분이 자기를 아직 잘 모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는 잘 맞추고 있지만, 그러니까 뭐 같은 일을 하거나 아니면은 뭔가 잘 맞는 뭐 그런 거를 하고 있나 봐요. 그러니까 그런 일을 하지만 힘들고 이런 일을 같이 지금 겪고 있는 상태. 그래서 지금 1번 분으로 인해서 그 힘들고 굉장히 생각이 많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1번 분에게 굉장히 편안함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호감이 굉장히 올라가 있는 상태, 호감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다. 스스로 1번 분이 자기가 관심 있다는 거를 모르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럼 1번 분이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볼까요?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까요? 그냥 이대로 좀 더 잘 맞춰서 잘 나가신다면 좀 좋을 것 같아요. 힘든 거를 같이 겪어내고 약간 이러신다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고, 약간 철벽을 치신다 하더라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같이 그냥 지금 하는 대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1번 분들에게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그분을 다시 한번 보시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분을 다시 한번 다른 시각으로 한번 봐라. 나를 지금 나와의 지금 관계 말고 다른 면으로 한번 본다면 좀 더 좋은 그분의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약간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눈으로 한번 바라봐 주시길 조언 카드가 얘기를 해주네요. 자, 1번 여기까지 할게요. 자, 2번 해볼게요.
네, 지금 주변에 관심 있는 사람은, 지금 호감 갖고 있는 사람은 없나 봐요. 2번 분에 대해서 호감을 갖고 있는 사람은 없다. 지금 2번 분은 혼자다라고 하는데, 그럼 2번 분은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네, 막 엄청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날 수는 있진 않지만 그래도 만날 수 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다. 막 2번 분이 엄청 막 매력 있는 사람이 2번 분이 막 좋아서 만나는 사람은 아니지만, 아, 그래 뭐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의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새로운 사람은 어디서 만나는지 한번 볼게요. 어디서 만날까? 아, 2번 분은 지금 미련이 남아있는 사람이 있나 봐요. 그거를 먼저 떨쳐버려야, 내가 먼저 그 사람을 끊어내야 새로운 사람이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내가 노력을 해야 된다. 내가 원하는 것은 과거의 사람을 먼저 끊어내야 다시 시작할 수 있다란. 어디서 만나냐고 했는데 과거를 먼저 끊어내야, 어떻든 저떻든 과거를 끊어내야 만날 수 있다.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다. 그리고 추억의 장소 이런 데 가서 내가 끝났지만 갑자기 뭐 추억이 담겨있는, 과거의 그 사람과 추억이 담겨있는 곳에 갔더니 뭐 다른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추억의 장소 이런 데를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2번 분에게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2번 분은 지금 자신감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조언 두 장 다 자신감을 가지라는, 외모든 자기만의 그 성격 아니면 뭐든 뭐 어떤 거든 전부 다 자신감을 갖고 하신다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2번 분은 할 수 있어요. 자, 2번 분 화이팅! 자신감.
자, 3번 해볼게요. 주변에 3번 분에게 호감 가는 사람이 있을까요? 있어요. 있는데 그분은 생각만 하지 실질적으로 막 다가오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3번 분이 알만한 사람인지 아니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인지 한번 볼게요. 3번 분은 잘 모르는 사람인 것 같아요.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 저 사람이? 약간 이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3번 분에게 호감을 갖고 있지만 표현 자체도 안 하고 자기 혼자 저 사람 되게 괜찮다. 3번 너무 괜찮다. 이러고 혼자 있는 거예요. 뭔가 표현을 하거나 이러지도 않을 거예요. 그분은. 그냥 3번이 마냥 좋아. 저 사람 너무 괜찮다. 이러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그럼 한번 볼게요. 모르고 있으니까. 자, 어떤 사람일까요? 네, 그 사람은 조금 3번 분하고도 막 교류가 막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하지만 3번 분이 그분을 봤을 때, 저 사람 좀 되게 괜찮은데? 약간 좀 멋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아이, 나는 안 되겠지. 아이, 나는 아닐 거야 라는 그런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은 굉장히 똑똑하고, 그리고 자기 거에 만족할 줄 알고, 그리고 사교성도 좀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3번 분이 보기에는 굉장히 좀 해맑아 보이는, 행복해 보이는 그런 사람일 수 있을 것 같아요. 3번 분에게 굉장히 좀 다정다감할 수도 있고, 좀 확실히 3번 분과 막 연결돼 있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가끔 보는 사람일 수도 있고.
만날 수는 조금 힘들 것 같은 게 이분이 표현을 안 하니까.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티가 날 수 있을까? <laughs> 3번 분이 어떻게 하면 티를 낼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한번 볼게요. 그래도 3번 분이 어떻게 하면 그 상대방이 약간의 티가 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약간 질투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그게 자기 감정이 이제 조금 더 격해지거나 하면 표를 낼 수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약간 질투 유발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나 누구 있는데, 아, 막 이러면서. <laughs> 그게 뭐야. <laughs> 누구 있는데, 막, 모르는 사람, 잘 모르는데, 막, 나 누구 있어요. 이러기도 좀 애매하다, 그죠? 근데 막 이런 걸 해야지. 누구 있다고 얘기하고, 막, 아, 누구 만나고 있는데, 뭐, 이러면서, 호감 가는 사람 있는데, 막 이러면은 약간 흔들려서 나중에는 약간 티를 낼 수 있는. 자, 그러면 3번 분에게 조언 뽑아볼게요. 3번 분은 굉장히 사랑스러움을 더 강조하고 나는 사랑받기 충분한 사람이라는 걸 굉장히 이렇게 약간 많이 보여주래요. 나는 너무 행복하고 나는 너무 해피하고 사랑받기에 충분해. 약간 이런 모습들을 보여준다면 더 빨리 그 사람이 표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3번 여기까지 할게요. 괜찮은 사람인 것 같은데 표를 안 내네요. 자, 4번 해볼게요. 4번 주변에 호감 있는 사람이 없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4번 분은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도 약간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만난다 하더라도 4번 분이 막 이렇게 막 좋다고 해야지만 이게 가능한 걸로 될 거거든요. 막 내가 좋아 좋아 해야지 새로운 사람이 될 것 같아요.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소개를 시켜줬다 했을 때 그 사람이랑 뭔가 연결이 되고 이런 게 아니라 그 사람한테 4번 분이 먼저 막 이렇게 좋아요. 나 너무 좋은데? 막 약간 이렇게 해야지 약간 연결될 수 있는. 에이, 지금은 때가 아닌가 봐요. 4번 분은 지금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좀 더 지나면 또 바뀔 수 있으니까 좀 이따가 지금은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갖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러면 4번 분에게 지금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시기인지 한번 뽑아볼게요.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지내고 있어야 될까? 4번 분은 지금 어떻게 시간을 보내야 할까요? 너무, 너무 놀랬어. 와, 에이스가 3장이 다 나왔네요. 여러분들, 새로운 걸 뭔가를 해보래요. 강력하게. 이것저것 해보다가 마음에 드는 뭔가 새로운 게 생기면 무조건 하래요. 지금은 그런 거래요. 지금은 도전해야 되는 시기. 4번 분은 무조건 도전해야 되는 시기. 아, 이거 해봐야겠어 하고 막 도전해야 되는 시기예요. 지금 이성이 지금 필요 없어. 지금 눈에 들어올 필요도 없고 지금 새로운 거 지금 도전해야 되는 시기예요. 자, 4번 분의 그럼 아이고, 카드가 날라갔어요. 카드가 날라갔는데 이 카드가 나왔네요. 이게 조언. 즐기라잖아요. 저 조언 카드도. 자기를 구속시키지 말고 자기한테 자꾸 이거 해보자 설득을 하래요. 즐기면서 나 이거 해볼 수 있어. 아, 재밌겠다. 막 이런 거. 4번 분들은 막 즐기세요. 나를 막 가도, 아, 이거 하면 될까? 막 이렇게 움츠려들지 말고 그래 한번 해보자. 막 이런 거. 그래 한번 도전해보자. 막 그런 거. 즐기면서. 아셨죠? 4번 여기까지 할게요. 와, 에이스가 3개 다 연속으로 나왔어. 와, 대박. 자, 5번 해볼게요.
5번 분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주변에 호감, 자기한테 호감이 있는 사람을 5번 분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꾸준히 계속 있었다. 그러면 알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자, 그러면 5번 분, 이게 호감 갖는 분이 아는 사람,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일지 모르고 있는 사람일지. 카드가 그러네요. 알고 있는 사람이다. 알고 있는 사람. 그 사람과 나는, 그러면은 이분은 알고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아는 사람 중인데, 5번 분은 이 사람과 앞으로 어떻게 될까를 볼까요? 어떻게 될까? 5번 분이 욕심을 내면은 그 사람과 다 만나고 싶다면 충분히 만날 수 있지만, 그거를 만나지 않겠다. 5번 분이 만나지 않겠다. 왜냐하면 그냥 지나치고 싶은 사람. 이렇게 막 5번 분이 엄청 이 사람한테 마음에 들거나 이러진 않는 것 같아요. 아유, 좋아는 하는데 내가 그냥 만나기는 좀, 아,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 5번 분은 뭘 보는 게 좋을까요? 자, 그러면 5번 분은 이 사람을, 나한테 호감 있는 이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될까? 어떻게 대하는 것이 좋을까? 한번 해보라는데요? <laughs> 근데? 만나보라는데? 이 사람을? 잘 맞춰볼 거다. 잘 맞춰줄 수 있고, 5번 분이 다시 이분을 만난다면 잘 맞춰줄 수 있고 할 수 있지만 막 재밌진 않아요. 그래도 한번 만나보래요. 그래도 한번 만나봐라. 호감이 있는 상대를 안다면 한번 만나는 보라는데요. 만나다 보면 좋아질 것 같아요. 만나다 보면 좋아질 거잖아. 자, 5번 분에게 조언 카드 한번 뽑아볼게요.
근데 그 사람을 다시 한번 바라보고 다시 한번 그 사람을 내가 처음부터 다시 한번 깨어나서 바라본다면 좋을 것 같고, 그 사람에게는 굳이 내가 속에 담겨있는 말을 감추고 할 필요가 없어요. 나를 그대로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감추지 말고 모든 거를 다 오픈을 한다면 훨씬 더 관계가 좋아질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았습니다. 주변에 나에게 호감 있는 상대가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오늘 해보았습니다. 주제를 주신 구독자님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